네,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78부터 79문답 두 문답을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성화의 불완전함과 은혜의 완전함 주제입니다. 주보 5페이지부터 나옵니다. <clears throat> 78문답 읽겠습니다. 신자들의 성화의 불완전함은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신자들의 성화의 불완전함은 그들의 모든 부분에 머물러 있는 죄의 잔재들과 성령을 거스르는 육의 끊임없는 정욕에서 일어납니다. 그것 때문에 신자들은 자주 시험에 들어 좌절하고 많은 죄에 빠지며 그들의 모든 영적인 봉사에 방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행한 가장 좋은 행위들도 하나님의 목전에서는 불완전하고 불결합니다. 네, 우리 성화가 불완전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불완전함은 어디에서 기인하는가? 그 근원이 무엇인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리문답에서 제시하는 답은 모든 부분에 머물러 있는 죄의 잔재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머물러 있는 죄의 잔재들인데, 이 죄는 특별히 밑에 동그라미 1번 신자 밖에 있는 어떤 죄의 요인보다는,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밖입니다. 밖, 바깥 할 때 밖. 신자 밖에 있는 요인보다는 신자 안에 있는 죄의 요인을 가리킵니다. 두 번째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안입니다. 우리 안에 죄가 여전히 남아있어서 성화가 불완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마가복음 7장 20절부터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법적으로는 의롭다라는 선언을 받았지만 우리 안에서 거룩한 삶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완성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죄와 싸우는 그런 내면의 전투가 일어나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 죄의 잔재들이 여전히 있다라는 것을 또한 요한 사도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쓰는 편지죠. 근데 그 복음을 이미 받은 사람들, 이미 믿은 사람들 안에도 여전히 죄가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죄도 있고 우리 안에 진리도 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불완전함은 두 번째로 성령을 거스르는 육의 끊임없는 정욕 때문에 계속해서 불완전한 상태가 유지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7장 18절과 23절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속 곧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심지어 사도 바울마저도 내 속에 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육신이라는 말을 우리가 좀 구별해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에서 사용된 육의 의미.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우리의 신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냥 신체를 이야기할 때 육이라는 말을 쓰고요. 두 번째로는 연약한 우리의 인간을 말할 때 육신, 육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으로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육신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마지막 세 번째로 타락한 인간의 죄성을 말할 때 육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위에서 읽었던 로마서 말씀은 타락한 인간의 죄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연약한 부분이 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 불완전함은 어떻게 드러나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완전함의 양상입니다. 첫 번째, 자주 시험에 들어서 좌절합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시험입니다. 우리 안에 죄와 연약함, 정욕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에 쉽게 넘어간다는 것이죠. 시험에 들어서 좌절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셔야 할 만큼 우리 안에 죄의 시험에 대한 연약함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하죠. 그리고 요한일서 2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네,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여전히 버젓이 있고 우린 거기에 마음이 끌릴 수 있다. 그러므로 여기에 끌리지 말고 아버지께 받은 것에 더 주목하라 라고 사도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주 시험에 들어 좌절함이었고요. 두 번째, 우리의 불완전함은 어떻게 드러나느냐면 많은 죄에 빠지는 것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죄입니다. 죄. 많은 죄에 빠지는데 심지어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한 사도 베드로마저도 이런 죄에 빠짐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네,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써만 의롭다 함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사도 베드로는 분명히 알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이 오자 이방인과 어울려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 그리고 관습들에 얽매여서 외식하는 죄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에게서 드러나는 불완전함의 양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험, 죄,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불완전함은 어떻게 드러나느냐? 모든 영적인 봉사의 방해를 받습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 봉사, 서비스입니다. 봉사, 봉사의 방해를 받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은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원하는 것, 선을 행하고 또 성도를 섬기는 이 선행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죄가 있다는 것이죠. 이 우리가 선한 일에서조차 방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12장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들이 여전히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속해서 벗어버리면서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우리 안에 연약함이 다 덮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의 연약함과 싸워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의 목전에서 불완전하고 불결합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하나님입니다. 네, 여기 조금 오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줄 끝에 다 더러운 옷이라고 적혀있는데 옷입니다. 죄송합니다. 더러운 옷입니다. 이사야 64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예, 심지어 이 땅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이 행하는 가장 거룩한 일조차도 하나님의 목전에서는 더럽고 불결한 것으로 불완전함으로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가장 거룩한 것조차도 하나님의 기준에는 미치지 못하죠.
자, 이렇게 우리가 성화가 불완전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뭔가 좌절이 되고 낭망이 되고 낙담이 되십니까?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자신과 그리고 서로에게서 이런 불완전함이 발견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다라는 점을 우리가 이 문답에서 좀 교훈으로 얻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모두가 성화되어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와 서로에게서 불완전함이 발견된다라는 점을 기억한다면 그것이 발견되더라도 이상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불완전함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 나의 죄인됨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죄와의 치열한 싸움이 없다는 것은 영적인 생명력이 없다는 것이죠. 이미 죽은 사람은 원수와 싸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인지하고 계속해서 죄와 싸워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가 더 진행될수록 자기 죄가 더 뚜렷하게 보이고 죄와 싸우는 일이 더욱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요리문답은 우리를 절망하게 하는 내용이 아니라, 아, 이것이 현실이구나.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더 힘써 죄와 싸워야겠구나라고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문답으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우리의 성화의 불완전함을 다루었다면 두 번째 79문답에서는 은혜의 완전함을 다룹니다. 79문답 읽겠습니다. 참 신자들이 그들의 불완전함과 그들을 사로잡는 많은 유혹들과 죄로 인해 은혜의 상태에서 타락할 수 있습니까? 참 신자들은 은혜의 상태에서 전적으로 타락하거나 최종적으로 떨어져 나갈 수 없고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신자들에게 견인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작정과 언약, 그리스도와의 분리될 수 없는 연합, 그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끊임없는 중보기도, 그리고 그들 안에 거하시는 성령과 하나님의 씨 때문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는 어떤 것들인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우리를 완전하게 이끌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우리의 불완전함 때문에 단 한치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오히려 내 죄가 깊어질수록 더욱 깊이 파고드는 그 사랑이, 변하지 않는 사랑이 우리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끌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영원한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끄셔서 인자함, 우리의 죄악됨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끄신다라고 친히 말씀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우리를 이끄는 완전한 은혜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견인입니다. 이 견인이 견인차 할 때 견인이 아니라 굳게 인내한다라고 할 때의 견인입니다. 견인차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굳게 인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작정과 언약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작정 그리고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세게 인내하도록 도와주신다라는 뜻이죠. 히브리서 13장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뭔가를 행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것을 굳게 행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사무엘하 7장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 다윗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영원히 보존하겠다, 다윗의 왕위를 여전히 보존하겠다라고 약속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셨다 하라. 네, 여기서 왕위를 여전히 보존해 주시는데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14절에 나오듯이 죄를 범할 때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심으로 다시 은혜로 돌아오게 하시는, 그래서 우리를 굳건히 인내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언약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견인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작정과 언약이고요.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와의 분리될 수 없는 연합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 연합입니다. 그리스도와의 하나됨이죠.
고린도전서 1장 8절부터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여기 8절에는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는 견인이 나오죠. 근데 이 견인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냐면 9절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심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끊을 수 없는 그 연합 속에서 우리를 끝까지 견고하게 인내하게 하신다는 것, 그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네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끊임없는 중보 기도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중보입니다. 영어로 intercession이라고 하는데 중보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원히 의롭다함을 인정받을 수 있게, 또한 우리가 은혜 가운데 머무를 수 있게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살아계셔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신자 안에 거하시는 성령과 또 하나님의 씨, 우리 안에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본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씨는 우리 안에 새롭게 창조된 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네, 어떤가요? 우리가 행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흔들리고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다양한 방면으로 우리를 굳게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가 두 번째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다시 79문답 한번 보시면 질문에는 참 신자들이 그들의 불완전함과 그들을 사로잡는 많은 유혹들과 죄로 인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화의 불완전함을 나타내는 이 많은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은혜의 상태에 타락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단어가 말이 by reason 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By reason of, 그러니까 뭐뭐 때문에가 뭐뭐로 인해로 번역되는데요. 똑같은 표현이 답에 나와 있습니다. 79문 답 보면은 맨 마지막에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의 상태에 머물 수 있냐 머무르지 못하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질문에 나와 있는 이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불완전함과 유혹들과 죄가 아니라 이게 절대 이유가 될 수 없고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이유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똑같은 단어를 써서 무엇이 진짜 우리를 은혜 안에 머물게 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8절부터 39절 이렇게 바울이 찬양하면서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 안의 불완전함, 우리 밖의 유혹과 죄, 이것이 우리 안팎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보다 결코 강하지 않다는 뜻이죠. 이것을 분명하게 문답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냐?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요리문답에서 이야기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믿음은 곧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자 우리의 반응입니다. 무엇에 대한 반응이냐면 우리를 위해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게 처음 구원을 받을 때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의 성화 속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작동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의 은혜를 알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계속해서 보존해 간다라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복음 설교를 계속해서 주의 깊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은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요리문답의 답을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 그래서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하거나 최종적으로 떨어져 나갈 수 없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반대로 우리가 부분적으로는 이 땅에서, 그리고 한시적으로는 어떤 일정한 기간에는 타락하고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적으로 타락하거나 최종적으로 떨어져 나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2장 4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구원받았다 했는데 또 성화는 뭔가 불완전해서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헷갈릴 때도 있고, 하지만 또 구원이 완전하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구원을 확실하게 받았다는 건지, 그래서 내가 완전하게 구원받았다는 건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받는다라는 말을 세 가지 시제로 좀 이해한다면 이 혼란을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과거 시제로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구원의 은혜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네, 칭의의 은혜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가 완전하게 용서되었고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하게 용납받았다라는 과거에 변할 수 없는 사실, 거기에 근거해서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 칭의입니다. 칭의. 칭의의 은혜를 보면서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현재 시제로 우리는 구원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내용인 성화입니다. 성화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고 있음을 고백하고 경험합니다. 성화가 우리가 현재 시제의 구원의 은혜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미래 시제로 사용되는 우리가 앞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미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것은 나중에 나오는 영화, 영광스럽게 변한다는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칭의와 성화와 영화가 이 구원의 세 가지 시제를 좀 대표하는 구원의 은혜인데, 이걸 우리가 잘 구별한다면 구원을 이미 받았고 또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가고 있고 또한 구원을 완전하게 받을 것이다 라는 말을 헷갈리지 않고 오히려 풍성하게 구원에 대한 이해로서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칭의와 영화는 사실 과거의 완전한 사실, 미래의 완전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럼 곧바로 칭의에서 영화로 뛰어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하나님의 손쉬운 길을 놔두고 왜 이렇게 어려운 길을 택하시는가? 라고 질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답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 양쪽에 과거와 미래에 흔들리지 않는 가장 분명한 사실 사이에서 우리가 씨름하도록 이 시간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에 둘러싸여서 현재를 힘있게 살아가는 경험을 해나가는 것이 성화이죠.
그래서 다 이긴 싸움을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싸워볼 수 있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이 지금 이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리더라도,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뭔가 잘 사는 듯 느껴지고 때로는 저 아래로 추락하는 듯 느껴지더라도 흔들리며 떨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시 한 편을 조금 가져와서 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필요하시면 제가 나중에 재직회 카톡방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신학의 결이 조금은 다를 수 있는, 좀 다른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분이 있습니다. 나치 시절에 나치에 항거하다가 붙잡혀서 이 독일이 패망하기 얼마 전에 사형을 당한 분인데, 이분이 나는 누구인가라는 시를 지었습니다. 상당히 당당하고 또 신학적으로도 아주 탁월한 그런 목사님이었는데, 이분이 스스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이 시로 고백합니다. 조금 긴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 잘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인가? 남들은 종종 내게 말하기를 감방에서 나오는 나의 모습이 어찌나 침착하고 명랑하고 확고한지 마치 성에서 나오는 영주 같다는데, 나는 누구인가? 남들은 종종 내게 말하기를 간수들과 대화하는 내 모습이 어찌나 자유롭고 사근사근하고 밝은지 마치 내가 명령하는 것 같다는데, 남들이 말하는 내가 참 나인가? 나 스스로 아는 내가 참 나인가? 새장에 갇힌 새처럼 불안하고 그립고 병약한 나. 목 졸린 사람처럼 숨을 쉬려고 버둥거리는 나. 빛깔과 꽃, 새소리에 주리고 따스한 말과 인정에 목말라 하는 나. 방자함과 사소한 모욕에도 치를 떠는 나. 좋은 일을 학수고대하며 서성거리는 나. 멀리 있는 벗의 신변을 무력하게 걱정하는 나. 기도에도 생각에도 일에도 지쳐 멍한 나. 풀이 죽어 작별을 준비하는 나인데 나는 누구인가? 이것이 나인가? 저것이 나인가? 둘 다인가? 사람들 앞에서 허세를 부리고 자신 앞에서 천박하게 우는 소리 잘하는 겁쟁이인가? 내 속에 남아있는 것은 이미 거둔 승리 앞에서 꽁무니를 빼는 패잔병 같은가? 나는 누구인가? 으스스한 물음이 나를 조롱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당신은 아시오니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오 하나님.
그 나치에 맞서서 당당하게 저항했던 그분도 이렇게 흔들리는 자신을 두고서 이렇게 흔들리며 고뇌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 위에서 나아갔다는 사실이죠. 오늘 이 성화의 불완전함과 은혜의 완전함 속에서 이 두 가지 둘 다 확실한 사실이죠. 우리가 불완전하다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하다는 사실. 이 두 가지 현실 속에서 갈등하고 흔들리시더라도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면서 이 성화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